가로세로 연구소 어, 대표 우리 김세의 대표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세의입니다. 오늘 어, 정말 어, 이게 나왔는데 저희 이 나오신 분들 말고도 또 유튜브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 부분을 꼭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어, 이 부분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로세로 연구소 대표 김세의입니다. 자, 몇몇 분들은 아, 변희재 대표에 대해서 아, 과거의 발언 등을 놓고서 아, 거부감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은 제가 오늘 이곳에 나오는 것을 두고 아, 왜 거기에 나오냐라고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여기에 나온 이유는 두 가지 측면에서 꼭 나와야만 했습니다. 먼저 인간적인 측면입니다. 변희재 대표는 제가 이천십삼 년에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에 맞서기 위해 엠비씨 노동조합을 만들었을 때 그 누구보다도 많은 관심을 갖고 저와 함께 싸워주셨던 분입니다. 대부분의 언론들은 힘도 없는 소수파 노조인 저희들을 무시했지만 변희재 대표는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저희 노조를 묵묵하게 끝까지 도와줬습니다. 이 같은 인간적 측면 말고도 제가 여기에 나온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사회 정의적 측면에서 반드시 나와야만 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오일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는 변희재 대표가 허위 사실을 유포해 제이티비씨와 손석희 사장 그리고 태블릿 피씨 보도를 한 기자들의 명예를 실추했다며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저는 검찰이 다른 사건도 아닌 명예훼손 사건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을 때 아, 이건 일종의 겁주기를 하려고 그냥 한 거구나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오월 삼십일 서울중앙지법 이현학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변희재 대표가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으며 손석희 등 피해자 등에 대한 위해 가능성을 종합해볼 때 구속 사유가 인정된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변희재 대표는 그 누구보다도 태블릿 피씨와 관련해서 많은 내용을 세상에 알리려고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변희재 대표가 무슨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는 겁니까? 그리고 손석희 사장에게 변희재 대표가 위해 가능성이 있다는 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제이티비씨 회사 손석희 사장의 집 앞, 그리고 손석희 사장의 가족이 다니는 성당 앞에서 시위를 했기 때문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앞으로 누군가의 직장과 자택, 그리고 교회와 성당 앞에서 시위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동일한 기준으로 구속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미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 소속인 엠비씨의 기자들과 케이비에스 기자들은 누군가의 직장과 자택, 그리고 교회 앞에서 이미 시위를 한 바 있습니다. 변희재 대표를 구속시킨 검찰과 법원은 이들 역시 똑같이 구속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이 년 이월 김재철 당시 엠비씨 사장 앞에서 시위했던 사람들, 이천십칠 년 구월 김원배 엠비씨 방문진 이사가 다니는 교회 앞에서 시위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강규형 케이비에스 이사의 직장인 명지대학교 앞에서 시위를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그렇다면 왜 구속시키지 않는 것입니까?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변희재 대표만 구속시키는 것입니까? 저 역시 변희재 대표와 마찬가지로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가 바로 저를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이미 기소 단계에서부터 저를 허위사실 적시도 아닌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기소 사실 자체도 너무나 어이가 없지만 더욱 어이가 없는 것은 검찰이 바로 저에 대해 징역 일 년형을 구형, 구형했습니다. 이게 바로 현재 대한민국 검찰의 수준입니다. 저는 시월 이십육일에 법원에서 선고가 내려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는 행정부와 입법부의 권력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했고 공정한 판결을 내린다는 것을 반드시 증명해야만 할 것입니다. 태블릿 피씨에 대해 그 누구보다도 용감하게 의혹을 제기한 변희재 대표가 지난 여름 그 무더운 무더위 속에 좁디 좁은 감옥에 갇혀 살아야만 할 범죄를 도대체 뭘 저질렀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는 모두 다 사라진 겁니까? 언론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는 오로지 좌파 진영에게만 허용되는 것입니까? 이런 식이라면 앞으로 누가 태블릿 피씨와 관련해서 의혹 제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태블릿 피씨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의혹 제기를 이 무서운 세상에서 과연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뭉쳐야만 합니다. 함께 모여서 싸워야만 합니다. 물론 그 자리에서 지난 탄핵 당시 자기만 혼자 살겠다고 도망간 것도 모자라 등 뒤에서 칼 꽂고 등 뒤에서 총질했던 사이비 우파들은 우리가 철저하게 배제해야만 합니다.
뭉쳐야 할 대상과 배제해야 할 대상은 이제는 철저하게 가리는 작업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오늘 고소가 다 접수된
한 번 배신했던 사람은 반드시 또다시 배신합니다.
윤석열, 윤석열, 소재한, 신근호,
배신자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지난 유월 지방선거가 명확하게 증명해줬습니다.
박원순.
우파의 지지자들은 표를 안 주면 안 줬지 배신자들에게까지 표를 주진 않습니다. 이제 배신자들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올바른 우파들까지, 우파, 올바른 우파들끼리 힘을 합쳐야만 합니다. 저는 변희재 대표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안타까운 마음이 많습니다.
아, 문재인이 구속수사 청원 서명이네.
언젠가 변희재 대표 역시 과거의 발언 등에 대해 반드시 용서를 구할 부분이 있다면 용서를 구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변희재 대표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믿음이 있습니다.
천육백오십육 명, 아, 오십육 명.
그리고 이제 우리 서로 과거의 발언들과
나는 서울에서 안 받아.
지방에서.
행동들에서 만약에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다면 서로 사죄하고
저, 저 대구서.
대구에서 받았어요?
예?
용서를 구하고 이제는 힘을 합쳐야 합니다.
대구에서 받으신 거예요? 전부 다?
우리는 반드시 뭉쳐야만 합니다.
여기서, 여, 저 단체가 저 소속 아니라고.
여러분, 끝까지 싸워서 이깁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언론 단체에 나가 안 들어오는 이유가 어느 단체에 들어가더라도 단체가 무슨.
아, 아, 예, 아주 젊고.